네, 도전 상한가 시간입니다. 수익률이 좋으셔서 이번 주 추천주 어떤 건지 기대되고 있는데요. 한번 힌트 들어볼까요?
예. 어, 우리가 흔히 이제 그 센서, 어, 센서가 중요한 시, 시장이 되어져 가고 있죠.
네. 음.
어, 앵커님은 뭐 이제 주로 이제 지금 살면서 센서가 어떤 것들을, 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집에 들어갈 때 예, 현관문 열면 불이 딱 들어오는 센서, 그것도 센서죠, 그죠?
네. 네. 네, 현관문 열면 있잖아요. <laughs> 네. 그쵸. 그쵸.
그리고 어, 혹시 그 전기, 전기 그 발통 있잖아요.
음. 네. 전기. 발통이요?
예, 지금 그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어, 왕발통 이런 거, 예, 그런 거 타면 앞으로 몸을 좀 숙이면 앞으로 이렇게 쫙 가고 뒤로 몸을 하면 뒤로 가고 이런 게 있잖아요.
전기. 네. 아, 아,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어, 어. 제가 타보지 않았는데, 네, 이렇게 하면 가는군요.
타보진 않으셨어요? 예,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어, <laughs> 네.
예, 그게 이제 자이로 센서라는 거예요. 이게 자이로, 이게 수평을 맞추는 센서거든요.
아, 거기 센서가 있군요. 음, 네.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속력을 내 가는 건데 드론 역시 이게 자이로 센서가 부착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수평을 맞춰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앞으로 어, 이렇게 숙이게 되면 전진의 속도가 빨라지게 되는 거고, 그것도 센서예요.
음. 네. 음.
그리고 어, 지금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자율주행차 같은 것도 어, 그렇죠.
그쵸. 사람 지나가면 센서가 감지해서.
차선을 인식하는 센서가 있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어, 또 하나는 뭐 사람을 인식하는 센서도 있어야 될 거고, 여러 가지의 어떤 어, 앞으로 이제 센서의 시장은 굉장히 커졌습니다.
음, 맞아요. 음. 네. 어, 네.
그죠? 이 센서의 기본적인 부품이에요, 사실은.
음.
그 이 센서 시장의 선두주자인데, 어, 우리가 흔히 이제 뭐, 어, 이제 사람을 인식하거나 사람을 인식할 때 돌고래가 이제 뭐 이렇게 초음파를 쏘면 돌아오는 시간을 계산해서 하잖아요.
네. 음. 네.
예, 예, 돌고래가 이제 언어 소통을 할 때, 그리고 고기를 측정할 때도 초음파를 쏴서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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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똑똑하네요, 정말.
그러니까 어, 또, 어, 돌고래 똑똑하죠.
음. 지능이 좋잖아, 높, 높잖아요.
예, 저보다 아이큐가 높을지도 몰라요.
아, 네.
그러니까 자, 이게 어, 우리가 흔히 이제 차는 어, 라이다라고 얘기 다 하기도 하고 레이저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레이저 센서를 쓰냐 라이다 센서를 쓰냐 이 차이에 뭐 많이들 지금 그 기술의 어떤 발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동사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다이오드를 만드는 회사예요.
음. 음. 네. 음.
이 레이저 다이오드는 앞으로 어, 이 센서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자이로 센서에서도 이 레이저 다이오드는 굉장히 필요한 제품인데 필수 부품 중에 하나죠.
네.
그래서 이 레이저 다이오드의 전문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뭐 앞으로 기대가 되죠.
네.
사실 이걸 제가 타 방송사에서 어, 그 왕발통을 타고 나오면서 동사의 주가가 사천 원일 때 그 왕발통을 타고 나면서 이 자이로 센서가 중요해지면 이 회사가 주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한때 이만 사천 원까지 갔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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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에서 네.
그러니까 사천 원에 얘기 드렸던 게 이만 사천 원을 간 거예요.
네.
그 회사가 지금 충분히 또 조정을 받았고 어, 지금 뭐 어찌됐든 경영 삼 세로, 경영 이 세로 넘어가면서 어, 그런 여러 가지, 그러니까 이제 뭐 증여세라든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주가가 안 올라왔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이제 어, 거의 이런 부분들이 매듭이 지어져 갔죠.
음.
그러니까 다시 회사의 어떤 실적이나 그런 기대감으로 다시 주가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회사다라고 보여져서 오늘 제가 들고 나왔고, 어, 굉장히 고부가가치 산업이에요.
음. 네.
그래서 어, 이게 어닝 어, 뭐 서프라이즈 기대를 조금 해볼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는데, 어, 지금 뭐 충분히 어, 충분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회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동사 이름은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네.
예, 다섯 글자입니다.
네. 네.
다섯 글자인데 땡땡땡땡땡. 예, 예, 그리고 어, 그리고 요, 요 회사가 어, 주목을 충분히, 그러니까 이제 뭐 앞으로 더욱더 센서 시장이 주목을 받으면 어, 좋을 수밖에 없겠죠.
네. 음.
그죠?
그쵸.
어, 그래서 지금 어, 이게 이만 팔천 원까지 갔었네요.
어, 사천 원에서, 어,
이만 팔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 충분히 조정을 받아서 바닥을 어, 다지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가격대는 한 만 원대까지 내려와 있어요.
음.
만 원 초반대까지 내려와 있는데, 이걸 제가 어, 언제쯤 설명을 했느냐면 이 이천십오 년도였을 거예요.
네.
이천십오 년도. 그러니까 이게 그때 사천 원 뭐 이런 부분이었어요.
네.
그러다가 이게 지금 이만큼 간 거예요. 이만 팔천 원까지.
네.
그래서 이건 장기 투자해 볼 만하다는 얘기를 그때도 수도 없이 했거든요.
음.
근데 자, 이게 진짜 그렇게 많이 갔던 회사입니다. 근데 지금 충분히 조정받았고 아직 실적 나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그리고 고부가가치 산업이고 그런 관점에서 보면 동사 주목해 볼 만합니다.
네. 음.
여러분들 충분히 관심 가져도 좋을 만큼 지금 들어가면 뭐 거의 더 여기서 빠질 구간이 별로 없어요.
음.
그래서 지금 충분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전략주에 대한 힌트 들어봤습니다. 우리 생활 곳곳에 있는 이 센서 부분의 선두주자, 레이저 다이오드 전문 업체라고 합니다. 현재는 바닥 다지는 구간으로 앞으로의 상승 기대해본다 힌트 들어봤습니다. 전략주에 대한 자세한 대응 방법 원하신다면 문자 샵 삼칠칠이 번으로 예병군 적어서 보내시면 입장 가능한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십 분 후입니다. 아홉 시부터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준비해 있습니다. 주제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예, 어, 서머 랠리 어, 그냥 준비해서는 안 되겠죠.
네.
어, 충분히 그 서머 랠리를 맞이할 종목들 어, 좀 말씀드릴 테니까요.
음.
들어오셔서 짧게 들어보시고 어, 여러분들하고 생각이 맞다 이러면 여러분들이 행동을 옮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서머랠리에 맞춰서 대응할 수 있는 절, 종목들 소개해드린다고 합니다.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타 검색하시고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첫 화면에 예병군 전문가님 사진 바로 아래 방송 입장 가능한 버튼이 있습니다. 십 분 후부터 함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